형 요즘 해녀에 뭐 머리에 물미역이 붙어있어. 바다 좀 들어갔다 왔습니다. 오늘 미용실 왔다 왔는데 미용사분이 Jungbaewoo 안티인가봐요. 머리를 굉장히 커엽게 잘라주셨는데 부끄럽네요. 아이고야, 총 보유자산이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네. 최대 뭐 마이너스 팔천까지 찍었던 것 같은데 오천칠백으로 멘징해주면서 총 보유자산 일억 팔천. 좋아 좋아, 더 떨어져라. 날아갈 거면 그냥 확실하게 날아가자. 시부레 거. 그래야 마음 놓고 편하게 좀 성낙가 낮추지 않겠어? 피제이 조로 닮았네 배우. 피제이 조로요? <laughs> 아니 시부레 거 나이가 몇 살이십니까 형님? 피제이 조로 세대면은 <laughs> 최소한 나보다는 위쪽이네. 조로 형님 잘 지내고 계신가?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 개추억이다. 근데 나는 피제이 조로 형님이나 그런 세대가 아니라 푸르나 세대죠. 푸르나 당나귀 이런 거 아십니까 형님? 요새 젊은이들은 진짜 인생 편하게 사는 거야. 검색 잠깐만 하면은 그냥 몇 분 만에 받을 수 있고, 나 때는 푸르나 딱 켜가지고 어디 나갔다 와야 돼. 다운 여러 개 사라락 받아놓고 반나절 이상 걸려. 진짜 인생 편하게 사는 거예요 요새들. 배우야 일억이 아니라 십억 간다. 존버 타라. 아, 언젠가 십억 가겠지. 믿어 의심치 않아요. 비트코인은 그저 신이기 때문에 그건 좀 인정하는 부분이고, 천만원 나눔 이벤트 삼 트째다 배우형. 정훈이 꼭 당첨이 되길 바라고, 무료 나눔 채팅이 나온 김에 한마디 하자면은 지금 업비트 잔고만 해도 총 매수 금액 이억 삼천이고 다음 주에 일억 넘게 추가 매수를 들어갈 거고, 근데 지금 뭐 매달 매달 해서 오백만 원씩 두 분, 그리고 치킨 이십 마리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진짜 이거는 로또나 다른 복권보다 더 확률이 좋은 겁니다. 옛날에는 삼천만 원 줬잖아. 삼천만 원 이체하고 당첨자 인터뷰 영상도 있고 인증으로다가 조작할 수도 없고 편집본도 아니고 생방송으로 진행을 하고 그냥 무작위로 뽑는 게 아니라 커맨드 피커라는 당첨자 프로그램을 써서 랜덤으로 추첨을 하고, 주작이나 먹튀 하다가 걸리면은 그냥 이십팔만 구독자 채널 날아가는데 고작 오백만 원, 치킨 한 마리 이만 원 뭐 이런 걸로 먹튀하고 주작하고 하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오히려 좀 야무지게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시고 당첨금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난 이거 참여 안 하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. 사실상 오 일 전에 올린 영상 보시면은 댓글이 팔십육 개입니다. 신청자가 팔십육 명밖에 없다는 거야. 팔십육분의 이로 오백만 원씩 당첨금 받아가고, 이렇게 당첨 확률도 높고 적은 금액도 아니고 그래도 나름 큰 금액 주는데 이걸 왜 열심히 참여 안 하나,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죠. 이것도 세 달 전, 네 달 전 올린 영상 보시면 댓글이 백이 개예요. 백이 개. 몇십 명 중에 한 명이 당첨되는 게 그게 경쟁률이 낮은 거냐. 다른 이벤트에 비하면 굉장히 낮은 것도 맞고, 그리고 매달 매달 진행을 하기 때문에 두 번, 세 번, 네 번 참여를 하면은 두 배, 세 배로 당첨 확률이 늘어날 거고, 내가 뭐 시부레 거 이만 원, 뭐 오백만 원 이런 거 먹튀를 하겠어? 오히려 깔끔하게 딱 준 다음에 인증하고 신뢰도 높이고 그게 더 이득이죠. 글이 자꾸 지워져서 다시 쓰다 지쳐요. 그러니까 이게 구글이 조금 빡세게 검열을 해서 많이 지워지긴 합니다. 다른 유튜브 보면은 완전히 그냥 싹 다 없애더만. 그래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나마 좀 똑똑해가지고 영어 한타로 바꾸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나마 안 잘리는 부분인데, 배우형 카톡 같은 것도 하시나요? 카톡은 하긴 하는데 굳이 공개는 안 하죠. 급식 잼민이들이 너무 도배를 하기 때문에. 추매 안 하심. 추매는 할 건데 이거 어차피 이십구 케이 찍는 거는 기정사실화된 부분인 것 같아서 이러고 그냥 갑자기 이 바닥권을 안 찍고 요렇게 올라가는 것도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? 이십구 케이는 찍어줄 부분인 것 같은데 이십구 케이 바닥 한번 찍어주면은 일억 넘게 추가 매수해주고 이 바닥을 뚫어서 내려가면은 이거는 끝도 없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십 케이든 십오 케이든 그때 다시 한번 일억 넘게 추가 매수를 또 하고 야무지게 추가 매수를 할 계획이고요. 결국에는 승자는 내가 될 것이요. 지켜봐봐 진짜. 몇 년 뒤에 뭐라고 할지 아주 그냥 기대가 되는구만.
기대가 된다.
와, Jungbaewoo님 그때 저점을 어떻게 잡으셨어요? 이 시부레 배우야 왜 너 혼자 잡냐, 같이 잡으라니까 좀 알려달라니까 이러면서 눈에 훤히 보여 아주. 비트코인 추세를 어떻게 보시나요? 하방 다시 시작인데 비트코인 추세는 뭐 당연히 안 좋죠. 추세를 뭐 사실상 볼 게 있습니까? 세 달 넘게 뒤지게 떨어지고만 있는데 단 한 번 반등을 안 하고. 근데 그 하방이 어디가 바닥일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점. 이더리움 staking 계속하고 있네. 오늘 마감했네. 오늘 마감. 네트워크 보상률 오 퍼센트. 오 퍼센트라는 이자가 굉장히 큰 이자긴 하지만은 이런 staking 문제가 바닥 찍을 때 완료가 돼요. 대부분 staking 끝나는 시기가 요쯤이나 뭐 요쯤이면은 굉장히 좋겠지만 대부분 바닥에 끝납니다. 이자를 오 퍼센트 주면 뭐해? 고점 대비 막 사십 퍼센트 떨굴 때 끝나버리는데 차라리 장투로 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. 이십구 케이 오백만 원 롱 삼십 배 가자. 그럼 백 케이 찍으면 얼마인지. 내가 그렇게 하다가 지금 이 모양이 됐죠. 열 배 들어가고 이십 배 들어가고 이지랄 하다가 거기서 추가 매수를 왜 했나 싶네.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세 달 넘게 떨어질 줄은 전혀 예상을 못해가지고.